자, 이 학년 삼십이 번. All translators feel some pressure from the community of readers for whom they are doing their work. 자, 모든 번역가들은 feel 느낀대. 뭐를? 약간의 압박을 느낀대. 누구로부터? 공동체라는 뜻이지. 뭐에 대해? 독자들의 공동체로부터 압박을 느낀대. For whom 어떤 사람들? They are doing their work. 그들이 그들의 일을 하는 누굴까? 독자들이. 그치, 그치? 자, 보면 그들이 누굴까? 앞에 나오는 번역자들 말하는 거야. 한데 그들의 일을, 번역가의 일을 하는 거겠지. 그치? 번역하는 일을 말하는 거야. 번역가의 일을 누구를 위해 해주는 거야? 그 독자들을 위해. 그들이 일을 해주는 독자들의 공동체로부터 약간의 압박을 느낀다라는 뜻인데 여기 한번 보고 가자. 자, translate, T R A N S L A T E 번역하다라는 뜻이지, 그치? 자, 여기 보면 작가가 뭐 작가들이 번역가들이 압박을 느낀대. 번역을 잘 하는지 못하는지 사람들에게 비평도 받고 칭찬도 받고 하겠지, 그치? 그 얘기를 하는데 for whom 나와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니까 뒤에가 완전하겠지? 그들이 한대 그들의 일을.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they가 누구를 가리키는지 they가 누구를 가리키는지 대상 찾기 문제 주의해야 돼. And 그리고 all translators arrive at their interpretations in dialogue with other people. 자, 모든 번역가들은 arrive at. 자, arrive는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라는 뜻이지, 그치? At, in, to 등등 전치사 쓰는 애야. 원래 at은 제일 좁은 장소, at, in, to 등등등으로 올라갈수록 어떻게 넓은 장소 할 때 원래는 가려 쓰는데 고딩 때는 막 써도 돼. reach는 전치사 쓰니 안 쓰니? 안 쓰는 애지. 도착하다인다. 도착하다라는 뜻일 때만.
쓸, 쓸 때도.
그치? 있지. 언제? reach out, reach for 이런 식으로 하면 손 같은 걸 뻗다라는 뜻이었었지, 그치? 자동사, 타동사 따라서 뜻이 달라졌었지, 그치? 자, 어디에 도착해? 그들의 독해, 해석에 도착한대. interpret, P R E T E, interpret, 해석하다, 독해하다라는 뜻이야, 명사형. 자, 그들의 해석에 도착하는데, 도, 도달한대. 뭐, 다른 사람과의 대화를 통해서, 대화를 통해서 해석에 도달한 뜻, 즉 뭘까? 상호작용해가면서 한다는 뜻이겠지, 그치? The, the English poet Alexander Pope had pretty good Greek. 일단 여기까지. 자, 영국 시인 이 양반은 pretty 예쁜이 아니라 quite 꽤라는 뜻이야. 꽤 좋은 그리스어 실력을 가졌대. But 그러나 when he set about translating Homer's Iliad in the early eighteenth century. 일단 여기까지. 자, when 뭐뭐 할 때야. 그러나 그가 set out, set out to 또는 set about 전부 다 시작하다, 착수하다라는 뜻이야. 자, 번역을 시작했을 때 뭐를? 호메르의 일리아드라는 책을 일리아드라는 책을 십팔 세기 early 초반에 번역하기 시작했을 때라는 뜻이겠지. 자, about이 전치사라 여기 명사 필요해서 ing 붙은 거 주의하고.
번역을 시작했을 때, 자, 여기 early 초기, 후기, late 하면 되겠지, 그치? 자, he was not on his own. own 소유격 own, 혼자 힘으로 스스로란 뜻이야. 그는 was not on his own 뭔 뜻일까? 그가 혼자 한 게 아니래. 그리스어 꽤 잘했는데 그리스어로 된 이 책을 혼자 번역한 게 아니다라는 뜻이야. He had Greek commentaries to refer to. 자, commentary 하면 뭐 커멘트 단다 하는 거 본 적 있지, 그치? 댓글 달고 하는 거. Commentary 주석 또는 해설집이란 뜻이야. 그는 그리스어 주석 해설집을 가지고 있을 때 to refer to. refer가 부르다, 참조하다, 언급하다라는 뜻이야. 즉 참조할 해설집이 있었다는 뜻이야. 자, 여기서 to부정사의 형용사적용법이겠지. 그리고 translations. 자, he had Greek commentaries. He had translation. 번역본이 있었대. 어떤 번역본? That had already been done in English, Latin and French. 자, 영어와 라틴어와 프랑스어로 have been 피피 이루어진 거지, 그치? 번역이 이미 이루어진 번역본을 가지고 있었다는 뜻이야. 이 양반이 처음 번역한 게 아니라 옛날에 번역했던 게 이미 있었다는 뜻이겠지, 그치? 삼국지 같은 거 생각해봐. 옛날에 한자로 쓰여진 거 뭐 조선시대도 있었겠고, 뭐 조선 초기 아니면은 뭐 우리나라 대한민국 초반 오십 년대, 육십 년도 있었겠지, 그치? 어떨까? 그거 참고하고 원서 참고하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또, 또 번역을 한다는 뜻이겠지, 그치? 자, 주의할 거. 여기서는 translations that 여기 시제 한번 보자. 그가 번역하고 가지고 있었던 건 언제야? 과거에 가지고 있었던 건데 이 양반이 번역하기도 더 전에 미리 번역된 거겠지, 그치? 그래서 과거보다 더 과거를 나타낼 때 뭐 써? had 피피 과거 완료 쓰는 거. 그래서 여기 시제 문제로 나오기 좋은 부분이야. 다음 and of course 그리고 물론 he had dictionary 그는 사전도 있었대. 그리스어, 그리스어 사전도 있었다는 뜻이야. Translators always draw on more than one source text. 자, draw가 그림 그리다라는 뜻이지만 끌다, 얻다, 당기다라는 뜻도 있어. 더 많은 것을 얻어온대, 가져온대. Than one source text. 한 가지 원천 글, 뭘까? 한 가지 원본 이란 뜻이겠지? 즉 원본 한 권 이상의 무언가를 가져온다는 뜻이야. Even 심지어 when the scene of translation, translation consists of just one person with a pen, paper and a book that is being translated. Or even when 일단 여기까지만 보자. 심지어 뭐 할 때도 scene of translation 뭘까? 번역하는 장면이 번역하는 장면이 consist of 구성되다란 뜻이야. 한 사람으로 구성될 때조차라는 뜻이야. 어떤 사람? 여기 with이 어떤 사람인지 에 대한 상, 사람의 상태를 설명해 주는 거겠지, 그렇지? 펜 하나, paper, 종이 하나, 그리고 책 하나. 어떤 책? That is be being 피피 진행형 수동태지, 그렇지? 번역 중인, 번역되고 있는 중인 책 한 권과 종이 한 장과 펜 한 책, 펜 하나를 가진 사람으로 구성되었을 때조차라는 뜻이야. 즉 한 사람이 책 한 권, 펜, 한, 펜 하나 그리고 뭐 책 그, 그 종이 한 장 들고 번역하는 장면일지라도, 즉 완전히 완전히 오로지 혼자 번역할 때조차라도 라도 라도라는 뜻이겠지, 그렇지? 자, 그리고 or even when 심지어 뭐 할 때도 it is just one person translating orally for another.
다른 사람을 위해, 즉 다른 사람들에게 구두로 orally, 우리 오랄비 뭐 칫솔 본 적 있지, 그치? Oral이 입의, 구두의, 말의라는 뜻이야. 즉 말로 다른 사람들에게 번역하는 한 사람 일지라도라는 뜻이야. 책 같은 걸로 굳이 안 하고 그냥 보면서 아, 이렇게 이렇게 했대. 뭐 아빠가 딸한테 영어책 읽어주는 것처럼 이럴 때조차도 자, that person's linguistic knowledge, 자, 그 사람의 앞에 나온 그 사람, 어떻게 펜 들고 하는 사람, 말로 하는 사람 그 말하는 거야. 그 사람의 linguistic 언어적인 지식이 arise 일어나다, 발생하다, 생기다라는 뜻. happen이랑 똑같아. From lots of other text and other conversation. 즉 많은 다른 글과 다른 대화로부터 그 사람의 언어적 지식이 일어난다, 발생한다라는 뜻이야. 즉 혼자서 온, 오로지 온전히 혼자서 번역하는 건 아니다라는 뜻이겠지, 그치? 자, 어법 하나 보자. <clears throat> 자, 여기 consist of 하나 보자. consist는 뜻 자체가 구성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수동태로 쓸 필요가 없어. 자, 우리 무엇 무엇으로 구성되다 be composed of 또는 be comprised of 또는 comprised는 그냥 comprised 써도 되기는 해. 자, 그렇게 be pp 형태로 쓰는데 consist는 뜻 자체가 수동이 내라서 be pp 형태로 써놓고 일부러 틀린 거 찾으러 가는 경우가 굉장히 빈번하게 나와. 자, 그리고 that 나왔어. 무슨 격 관계 대명사야? 바로 뒤에 동사 나왔으니까 그렇지. 어디에서 일치? 선행사 단수라서 is 나온 거. 자, 여기 진행형 수동태지 be, being, pp. 이거 선생님이 외울 필요 없다고 했었지, 그치? 진행형 수동태, 뭐 현재 완료 수동태 이런 애들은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야. 진행형 수동태야. 진행형이랑 수동태가 합쳐진 거야. 진행형, 진행형 어떻게 만들지? be동사 플러스 ing.
ing.
수동태는 be, pp. 이런 식으로 앞에 한 칸 띄워놓고 더하기만 하면 돼. 뭐 있어? be. Be랑 ing 합쳐 뭐야? Being. 얘는 pp. 이런 식으로 진행형 수동태, 현재 완료 수동태 하면 여기 have pp, 수동태 be pp 이렇게 식으로 써놓고 더하기만 하면 돼. 알겠지? 외울 필요 없어. 이름만 알고 있으면 돼. 자, 다음 여기도 뭐 번역하는 사람이야. 능동이지, 그치? 능동이라 ing, 수동이라 pp. 능동 수동은 이런 거 그래. 뒤에서 꾸며주면 뭐지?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 생략된 거겠지. Who is 뭐 여기는 과거니까 who was 이런 식으로 여기 현재니까 who is 하는 게 맞을 거야. 자, 아니면 여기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 생략되는 거, 아니면 여기 능동인지 수동인지 ing pp 물어보는 문제 어법으로 객관식으로만 나올 거야 아마. 다음 linguistic, lingual 이거 하나만 보고 가자. Language에서 나온 말이야. Linguistic 하면 언어의, 언어적인 이란 뜻인데 lingual도 언어의 라는 뜻도 있는데 혀의 이런 뜻으로도 더 자주 쓰여. 그러니까 알아만 둬. 다음 and then 그러고 나서 his or her idea of the translation's purpose 여기까지가 주어야. 동사 앞에까지. 지금 뭘까? 번역 목적에 대한 그 또는 그녀의 아이디어가 will be influenced, will be influenced 영향을 주는 거니 받을 거니? 영향을 받는데 누구에 의해? By the expectation of, of the person or people it is for. 그것을 위한 사람이나 사람들이나 집단 대중들이나 사람들의 기대에 의해 그 사람의 아이디어가 영향을 받을 거래. 옛날에 아마 그 그런 거 본 적 있나?
영화 같은 거 다운받아가지고 볼 때 해적판이라고 했었는데 지금은 뭐라고 하나 몰라. 불법 다운로드 받으면은 번역도 이상한 게 많아. 정식 번역본이 올라와 있는 경우도 있고 왜 인터넷 용어 같은 걸로 이상한 거 올라오는 거 있지. 이상한 번역체로 뭐 했다는 뭐 이런 거 있지, 그치? 이상한 거 번역 올라오는 거 있어. 그런 것처럼 어떻게 사람들의 기대, 사람들의 expectation, 기대에 의해 번역이 영향을 받는다는 거겠지, 그치? 자, 그것이 for, 그것이 누구를 위한 거야? 그 사람들을 위한 거지, 그치? 자, 여기 목적어가 for 전치사의 목적어가 생략돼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된 거야. 다음 여기 it이 가리키는 건 뭘까? 그 번역을 받아주는 거겠지, 그치? 번역이 누구를 위한 거? 이 읽어주는 사람들을 위한 거겠지? In both these sense. 자, 이 두 가지의 sense, 감지하다 동사로도 쓰이고 감각, 느낌, 의미라는 명사로도 쓰여. 이 두 가지 의미에서 every translation, 모든 번역은 is a crowd translation. crowd는 뭐지? 군중이라는 뜻도 있고, 자, 모이다, 붐비다라는 동사로도 쓰여. 즉 군중의 번역이 된다. 즉 좀 전까지 뭔 얘기 나왔어? 아무리 혼자 하더라도, 아무리 펜 하나만 들고 하더라도, 아니면 책 하나 들고 앞에 있는 사람한테 말로 하는 이런 장면일지라도 그 사람 오로지 혼자 하는 건 아니라는 뜻이겠지, 그치? 선생님도 우리 딸내미한테 그 저기 뭐야, 영화 같은 거 볼 때 한글 읽어주잖아, 그치? 번역은 아니지만 외국 영화 같은 거 애기들 보는 거 보면은 자막을 애들이 빨리 못 읽어. 그래서 부모님이 읽어줘야 돼. 우리 딸내미가 요구하는 게 남자가 하는 말이면 남자 목소리로, 여자가 하는 말이면 여자 목소리로 해줘야 돼. 우리 딸내미가 내가 그냥 읽어도 귀찮잖아. 그냥 읽어주면 아빠 저건 여자가 하는 것 같은데 여자 목소리로 해. <laughs> 정말 그래. 어떻게 혼자 이렇게 말로 전해주는 거더라도 어떻게 완전히 오롯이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의 영향을 받는다는, 즉 뭘까? 집단의 번역이 된다는 뜻이 되겠지, 그렇지? 자, 다음 translation is born. 자, 번역이 태어난대. Because of 뭐 때문에? uncertainty, 불확실성 때문에. 자, 선생님이 <coughs> 빈칸 문제 뭐라고 썼지? 빈칸에 바로 앞이나 뒤에 핵심 힌트가 주어진다고 했었지, 그렇지? 또 한 가지는 빈칸의 위치에 따라서 어떻게 처음이나 끝에 몰려 있으면 대부분 주제가 들어간다고 했었지. 여기는 끝에 몰려 있어, 주제야, 그렇지? 근데 또 한 가지 알려줬었지. 뭐도 있었지? 읽을 시간만 되면 본문에서 안 나온 내용만 지워버려도 답 나온다고 했었지, 그렇지? 불확실성 얘기 있어 없어? 본문에서 그런 얘기 없었었지, 그렇지? 자, 세 번째, 어필, 호소하다라는 뜻도 있고 매력이라는 뜻도 있어. 매력, of translation, 여기까지 주어야, 동사패까지. 번역의 매력은 is in the ear of audience, 청중의 귀에 있다. 번역의 매력에 대한 얘기 나왔니 안 나왔니? 번역이 이런 점에서 매력적이야. 본문에서 나온 적도 없었었지, 그치? 세 번째, 네 번째, all good translation, 모든 좋은 번역은 start with 뭐로 시작해? blank page, 빈 페이지, 빈 종이에서 시작된다. 그런 얘기 있어 없어?
없었지, 그치? 언급조차 없었어. Text and audience imprison translations, translators. 글과 청중이 imprison, prison이 뭐야? 감옥이란 뜻이지, 교도소. im 얘는 en, 이 바뀐 거야. en이 뭐였었지? 뭐뭐하게 만들다. 즉 감옥에 가게 만든다. 투옥하다, 구속하다라는 뜻이야. 즉 청중과 텍스트가 그리고 뭐야? 텍스트가 번역가를 구속한다라는 뜻이야. 왜 가끔 웹툰 같은 거 맨날 연 저기 휴재 휴, 휴재한다고 하나? 쉬거나 뭐 안 나오는 사람들이 있으면 근데 재밌어. 사람들이 뭐라고 해? 작가 골방에 가둬놓고 <laughs> 감금해놓고 계속 쓰게 만들고 싶다고 하지, 그치?
감금해서.
그 얘기하는 거야. 그런 얘기 본문에 있니 없니? 없었지, 그치? 즉 쉬운 문제의 경우는 얘들아 어떻게 본문에 안 내온 내용, 즉 일치불일치 문제처럼 풀어도 답 찾을 수 있는 게 빈칸 문제야. 알겠지?
그리고 오 번은 그 기대하고 영향 때문에, 네.
응? 요거? 응.
기대 영향 때문에 번역가들이 그것 때문에 약간.
그렇지. 앞부분만 읽으면 그럴 수도 있겠지. 앞부분에서는 뭐라고 썼지? 그, 아, 기대. 자, 사람들의 기대에 의해 영향을 받는 거지. 그치? 영향을 받는 데서 오해할 수도 있어. 대신 거기서 한 발 더 나가면 영향을 받는 거지. 구속되는 거는 아니지. 그치? 얘도 오해할 수 있어. 이거를 사실 끄고.